오늘의 육아템 리뷰는 아이 책 추천, 무지개 물고기 등 8권 소개 영어, 한글, 사운드북 다양하게 준비. 5위입니다. 알록달록 무지개 물고기 양장본, 한국어와 영어로 함께 읽어요. 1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그림책을 10,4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연두팡 헝겊 인지책 세트로 우리 아이의 첫 책 친구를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촉감과 선명한 그림으로 동물과 탈것을 인지하며 즐겁게 배울 수 있어요. 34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. 3위입니다. 아이들의 창의력과 소근육 발달을 돕는 오려서 붙이기 리틀브루너를 20% 할인된 5,520원에 만나보세요. 학습과 재미를 동시에 잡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2위입니다. 꿈꾸는달팽이 누르면 들리는 명작동화 사운드북 아기 돼지 삼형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책으로 10% 할인된 15,300원의 즐거운 명작동화의 세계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행복한 일상을 담은 비마이펫 멍냥연구소 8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서울문화사에서 출간된 이 사랑스러운 만화는 10% 할인된 11,700원.